자, 이제 너희들도 중삼이고 이제 내년에 고등학교 가야 되니까 슬슬 고등학교 어디 갈지 결정을 해야겠죠? 자, 다음 주부터 진로 상담 시작할 거니까 그때까지 가고 싶은 고등학교 결정해 오세요.
네. 나는 어디 고등학교 가지? 대충 집 가까운 데로 가야 되나?
효원아, 이거 한번 봐봐.
평촌 경영고등학교?
평경이라고 특성화 고등학교래. 너 제과제빵에 관심 있잖아. 보니까 웰니스 관광과라고 제과제빵 실습도 많이 하고 취업도 많이 하는 것 같던데?
음, 이런 것도 있구나. 괜찮다. 난 좀 이따 생각할란다. 아, 아, 뭐야? 여기가 어디야? 평경?
효원아, 빨리 일어나. 실습실 가야지. 조리복 챙겨서 나와.
저, 저, 조리복? 이, 이거? 와, 멋있다. 평경에 오면 나도 이런 걸 할 수 있는 걸까?
아, 맞다. 효원아. 너 오늘 제빵 방과후 듣지?
제빵 방과후?
너 자격증 딴다고 신청했잖아.
오, 그랬었나? <laughs>
제빵기능사 실기도 열심히 준비했으면서.
역시 웰니스 관광과라 이런 자격증들을 많이 따는구나.
잠깐, 웰니스는 무슨 뜻이지?
너 웰니스 관광과면서 그것도 몰라? 웰빙과 해피니스를 결합한 말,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찾자는 거지. 우리는 웰니스 관광과니까 행복하고 건강한 먹거리, 잠자리, 관광지를 만들어가는 거고.
아, 그런 뜻이구나.
점심시간이야. 뛰어!
꿈이었구나. 실습도 재밌었는데 아쉽다.
효원아, 너 어디 고등학교 갈지 정했어?
나? 음...
So many mixed emotions. It's like I finally noticed I've been set free.
나를 위한 선택, 평촌 경영고 웰니스 관광과.
어, 얘들아, 잠깐 앉아봐봐. 다들 고등학교 어디 갈지 정했어?
아니요.
다들 관광 쪽에 관심 있어 보이던데 평촌경영고 어때?
어? 거기 관광 외국어과로 유명한 데 아니에요?
응, 맞아. 들어봤구나. 단톡방에다가 링크 보내줄 테니까 다들 이거 한 번씩 들어가 보자.
네.
음.
이거 어디지?
들은 어딨지? 어? 여긴 어디야? 어? 여기는 처음 보는 데인데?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안녕? 게임 속으로 들어온 걸 환영해. 너희에게 미션이 주어지게 될 거야. 미션을 성공할 때마다 열쇠를 받을 수 있어. 총 네 개의 열쇠를 획득해야만 게임 속에서 현실로 나갈 수 있으니 이 점을 꼭 유의해서 미션을 수행하길 바래. 도움이 필요하면 평경 요정인 유민이를 불러줘. 그럼 난 이만.
그럼 설명서에 적힌 대로 미션 성공해서 열쇠 가지고 각자 모이자. 그래, 모두들 화이팅!
내가 해볼게. 에스프레소 완성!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평경요정님 도와주세요!
자, 먼저 노즐을 사십오 도로 하고 픽처를 수직으로 넣어. 그 다음에 공기 주입을 시켜주고 공기 주입이 잘 되기 위해서 조금 내리고 내린 상태에서 거품이 칠십 퍼센트 정도 차면 이때 혼합을 시켜주고 혼합하면서 픽처의 겉면을 만지면 뜨거워질 거야. 그러면 삼 초를 세고 레버를 끄면 돼.
잘할 수 있겠지?
네, 제가 해볼게요.
음, 이 정도면 잘했네. 첫 번째 미션 성공했으니까 열쇠를 줄게.
우와, 열쇠다. 감사합니다.
<laughs>
승무원 유니폼을 착용하라고? 음, 일단 입어보자.
우와, 나 진짜 승무원 같아. 스카프는 어떻게 매는 거지? 평경 요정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마무리하면 승무원 스카프 완성이야. 이제 승무원의 머리와 헤어가 완성되었으니 외국인 손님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러 가볼까?
May I help you? I want service, please. Here you are. Have a good time. Thanks.
직접 서비스를 제공해보니 어때?
요즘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는데 이번 일을 계기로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이 해결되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그래? 다행이네. 이번 미션도 성공인 걸 축하해. 이제 열쇠를 받고 다음 미션 장소로 가볼까?
네.
우와, 이게 아트타 옷인가 봐. 진짜 너무 멋있다.
그러네.
야, 근데 정신 차려. 우리 미션 하러 가야 돼.
헉, 맞다, 미션 해야 되지?
응.
근데 여행상품 개발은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나도 잘 모르겠네. 우리 평경요정 한번 불러볼까?
그럴까?
평경요정님 도와주세요.
뾰로롱! 따라와봐. 자료 조사를 통해 여행 일정을 구성하여 좋은 여행 상품 개발을 할 수 있어. 그럼 자료 조사 먼저 해볼까?
네.
정보는 다 찾았는데 피피티는 또 어떻게 만들죠?
그니까.
그럴 줄 알고 늘어놨지. 뿅!
우와. 근데 피피티 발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에이, 너희들 잘할 수 있잖아. 중학교 때 발표도 잘했다고 소문났던데. 열심히 해봐.
네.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북가도의 새로운 발견에 대하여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수고 많았어. 너도.
너희들 정말 잘해냈어. 마지막 미션으로 넘어갈까?
어, 잠시만요. 열쇠는요.
아, 맞다, 맞다. 여기.
감사합니다.
아, 근데 핑크 레모네이드? 아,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평경 요정님 도와주세요.
나만 믿어. 신나게 흔들어봐. Shake it, shake it.
어, 근데 파랑색인데요? 이러면 블루 레모네이드 아닌가요?
그치? 이 레몬 주스로 마법을 부릴 거야.
우와, 색 진짜 예쁘네요.
이번 미션도 성공했으니 열쇠를 줄게.
우리가 지금 뭘 한 거지?
그니까 방금 이 상황들은 전부 다 뭐지?
응, 얘들아 무슨 일 있었어?
아, 아무 일도 없었어요.
아, 그래? 그럼 다들 집 안 가고 뭐해? 빨리 가자.
네, 안녕히 계세요.
음.
고등학교에 지원할 거야?
당연히 평촌 경영고 관광 외국어까지.
여러분께서 제품을 뜯어낼 때 너무 힘을 주거나 반대로 꺾으면 제품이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순서대로 뜯어주시면 됩니다. 자, 같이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품을 뜯었을 때 제품에 이렇게 선들이 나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이 선들에 따라서 여러분께서 접어주시면 다른 제품들과 같이 한번 조립할 수 있는 준비가 끝난 겁니다. 그 다음 여러분께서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선이 나 있는 대로 구멍을 하나씩 내주셔야 되는데, 이때 손으로 하기보다는 동봉되어 있는 클립을 사용하셔서 구멍을 내주시는 게 훨씬 더 빠르게 조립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클립을 이렇게 펼치셔서 구멍이 나 있는 대로 클립을 눌러주시면 작은 부품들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네 가지 네 등분으로 조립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조립을 하실 때는 이렇게 순서대로 하는 게 아니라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올려 나가야 되지만, 자, 저희는 시간상 이렇게 네 등분으로 미리 조립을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네 가지 부품들을 한번 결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일 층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 층의 몸통에 한번 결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리를 한번 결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결합하실 때 너무 힘을 강하게 주시면 결합하는 부분들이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힘을 주어서 결합하시길 바랍니다. 네, 자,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렇게 멋진 에펠탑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끈기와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모두 멋진 파리의 에펠탑을 만들어 보길 바라겠습니다.